아, 이거 노래 한번 보고 가? 이거 슈퍼 오프닝 노래 여러분들이 뭐 이거 너무 모르시니까 원래 슈퍼에서 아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왜 한국어야? 아 이거 왜 한국어야? 오늘 1부는 뭐하지? 아 비반 얼마 안 남았다고? 아 비반, 아 오늘 비반, 그래 오늘 비반 확실하게 뽑아놓자. 언제 복귀할진 모르지만 뽑아만 놓자. 그러면 가볼까 그러면? 9일 남았구나.
따 폭렬한다고 텐션이 초하이하네요. 고민 없이 30 정도.
아 일단 1 가장 메인은 역시나 비반이죠? 4대 마강강살포 5반 그림으로 지구를 지키는구나. 아! 샷! 마간고사호! 아 멋있긴 하다. 그리고 어? 나 ELR 있나? 얘 없어. 나 얘 이 크기는 없어. 근데 얘 씁니까? 얘 좋습니까? 그럼 얘도 뽑아야 되겠네? 아 무조건 뽑아야 돼. 얘도 없어. 오케이 이렇게 함정 거의 없음. 그러니까 나오면 일단 어? 야 이거 50 베지터는 뭐야? 이건 뭐 있는 거 아닙니까? 보여줘. 진정한 힘을! 어? 뭐야? <laughs> 야 뭐야 이거? 아 연출 뭐야 이거? 와 손오공 베지터가 옆에서 이렇게 나오고? 어, 연출 뭐야? 어? 떴나? 뭐야? 아 처음 나온 애들인데 왜 안 써? 아 어? 가쿠고와 이나 뭐야 이거 뭔 노래야? 뭐 각오는 됐냐는데? 어? 나이스! 야, 이 히어로가 나갈 시간이라는데요? 설마.
이거 혹시 뽑기 기능만 있는 게임인가요?
아이씨 뭐야 이거. 아 설마 스택 빠진 거지 이거.
이거거든! 엘초롱! 아니, 엘초롱이가 나와버린다고? 엘초롱이. 근데 이거 진짜 엘초롱이라 그래요? 와, 야, 비반이랑 딱 극기만 뽑으면? 그러니까 6주년 극기만 뽑는다면? 야! 아, 이거 진짜 뽑고 싶었는데. 나 얘는 진짜 뽑고 싶었는데. 다행이다. 열심히 해야겠지? 아! 아, 변신. 어? 감마 2, 3 되나요? 아, 3는 없나, 감마는? 감마는 뭐 3, 그 둘이 셋이, 둘이 같이 있는 장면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1, 2가 같이 있는 그런 거 없어? 아, 3 대신 피콜로야? 아, 귤콜로, 오렌지 피콜로가 나온다고? 그거 나와야 확정이겠네, 그러면. 어? 아, 뭐야, 이건 또 언제적이야, 이거 개 태물도 아니지. 썼던 덱도 없어, 저거. 아니, 우이스씨 시간 돌릴 수 있는 거죠? 어, 좋은데? 어? 시간 돌리나? 아씨. 야, 근데 이런 신 연출 있는 게 좀 재밌다. 난 좀 연출을 바꾸네. 아, 옛날에 좀 좋아했던 50인데 이거. 요즘은 안 쓰겠죠? 비벼또르. 시간. 어? 야, 이거 그래도 이번에는 무지개인데? 그렇지! 아, 히코로사까지? 이러면은 뭐죠? 세 번인데? 아, 그럼 쓰랄 세 개가 끝이야? 그래도 가능성은 있어. 어? 왜 아직도 하나도 안 나오지? 뭐야, 베지터? 아씨. 지구와 함께 사라져버려라! 아, 이거 어려운데? 안 나오네? 와, 90번을 뽑았는데 LR이었어? 아니, 그래도 감마듀오는 좀. 어? 뭐야? 어? 왜 이래? 확정? 무슨 확정?
예! 아, 나와주는구만. 아, 이거 또 나중에 또 이따가 이어서 뽑아보겠습니다. 아직 용석도 남았고, 요거 빠르게 한번 해볼까? 아니, 지금 왜냐면 9시에 준비해야 돼가지고. 아니, 운이 좋으니까 한 번 더 해보게. 응, 안 떠.
6개월 고마워요.
히코로상! 아. 원. 이렇게 실망스러울 줄이야. 아, 비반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이게 진짜. 오케이, 공짜니까, 공짜니까. 아, 부자도 극한 나왔어요? 어? 이거 18호랑 크리링이면 있는데? 어? 전황! 야, 전황 확정 아니야? 아니, 전황은 확정인 걸로 아는데? 럭비공이면 무조건이잖아. 이거거든! 와, 바로 비반 떠버렸네. 와, 이거 비반도 깔끔하게 뽑아버렸네. 아니, 저게 럭비공이 확정이에요. 확정 연출이라. 다 구출 성공했어. 좋은데? 그리고, 아, 근데 그건 아쉬워. 제가 이거 못 뽑았거든요? 얘? 근데 얘 없어도 되지? 어? 코인으로 가져갈 수 있어? 잠깐만. 어? 야, 이거 괜찮은데 이 정도면? 아니, 5만 뽑았어. 아, 근데 100개만 딱 더 할까 그러면? 그러니까 비반할 거 할게요. 오케이. 아니, 이거 매몰시키기 지린다. 3장 줘가지고 일부러 한 번 더 하게 하고. 어? 아, 야, 이거 근데 얘도 되는 건가? 이거 다른 그건데. 그냥 SSR 3개 아니야 이거? 젠장. 오! 그래도 하나 또 얻었어, LR. 좋아. 깔끔했다! 야, 1돌 깔끔!
비반으로 못 깨는 건 비반이 못 나가는 스테이지뿐임.
아, 진짜로? 이제 이걸로 나 극한 돌파 다 깰 수 있는 거야?
다 모았.
극한 다 부실 수 있어요? 나이스! 비반 극한을 부셔줘!
비반 설명 충분히 만들었다고 믿을 만큼 성능이 좋다.
내 극한을 부셔줘! 나 못 깨고 있어! 아끄라끄라.